박수철은 단단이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보여줬죠. 자기가 낳은 아이를 버리고 가는 엄마도 있는데 자기 자식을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단단이를 데리고는 직장을 구하기도 어려워서 일을 하지 못하자 밥을 굶기도 했었고요. 자기는 굶어도 단단이는 굶기지 않기 위하여 동네에 젖동냥을 다니던 모습을 기억하는 이웃 아주머니도 계셨습니다. 단단이도 뒤늦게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았죠. 어렸을 때는 동네 아줌마들이 하는 말만 믿고 연실과 수철이 바람이 나서 친엄마가 도망갔다고 그렇게 오랫동안 잘못 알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성인이 될 때까지 수철을 원망했다가 뒤늦게 만난 동네 아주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수철의 부정을 절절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단단과 수철의 모든 오해가 풀리고 부녀간에 더 이상의 비밀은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런데 보통 드라마에는 소반전과 대반전으로 두 가지 유형의 반전을 준비해놓죠. 이대로 단단이네 가족의 모든 출생의 비밀이 다 해소된 것으로 보기에는 아직 신사와 아가씨가 16회차나 남아있다는 것이 조금 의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면 애나킴이 김지영이란 사실이 모두 밝혀지는 시점이 소반전이 되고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대반전이 하나 더 남아있을 것이란 예감이 들었는데요. 만약 단단이네 가족에게 한 가지 반전이 더 남아있게 된다면 그건 단단과 애나킴이 아니라 단단과 수철의 관계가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신사와 아가씨는 1회 첫 시작을 할 때부터 단단이에 대한 수철의 사랑을 부각시키는 것으로 모든 서사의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요. 자식에 대한 사랑이 극진한 순수한 아버지의 모습, 그 감동적인 모습이 많은 시청자들의 뇌리에 깊이 박혀 있기만 한데요. 특히 단단이를 안고 출생신고를 하러 다니다가 좌절한 뒤 한강물에 들어가는 수철의 모습을 보며 시작부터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했었죠. 그런데 수철과 김지영이 연애하는 모습과 이미 태어난 단단이의 모습은 많이 나왔지만 임신과 출산과 같은 중요한 장면들이 다소 생략됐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최근 자기 친자식을 버리고 떠났다가 뒤늦게 돌아와서 수철을 속여왔던 애나킴에 대한 수철의 분노는 상상을 초월했는데요. 애나킴은 얼굴을 10번이나 성형수술을 해서 수철은 애나킴이 김지영인 줄 전혀 모르고 있었죠. 목 뒤의 점과 여러 정황들 때문에 김지영이 애나킴이라는 확신을 갖게 된 수철은 단단이와의 친자 확인 검사를 했었는데요. 이 때문에 단단이 애나킴의 자식인 건 확실해졌지만 아직까지 박수철과 단단이의 친자 검사 같은 것은 이루어진 적이 없었죠. 물론 당연히 어렸을 적부터 키워준 아버지기에 유전자 검사를 할 이유가 없기는 한데요. 오히려 친자 확인이 필요해 보였던 관계는 왕대란과 세련이처럼 보였었죠. 왕대란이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숨긴 승호에게 세련이를 억지로 시집 보내려는 모습 때문이었는데요. 돈과 지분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친엄마면 저럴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쩌면 김사경 작가가 준비하고 있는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출생의 비밀 대반전은 친자식인데도 돈 때문에 이상한 곳에 시집 보내려는 나쁜 친엄마인 왕대란의 모습이 아니라 친자식이 아님에도 자기 목숨처럼 딸을 키워낸 박수철이 아니었을까 하는 예감이 드는데요. 지금까지 보여준 박수철의 모습만으로도 충분히 절절한 부정을 느낄 수 있었지만 만약 친엄마도 버리고 간 단단이를 끝까지 사랑으로 수철이 키워낸 것이라는 대반전이 나온다면 정말 얼얼할 것만 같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